大家好, 안녕하세요. 5분컷 기초중국어의 연수입니다. 오늘은 기초중국어 제6강으로 찾아와 보았는데요. 오늘은 중국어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함을 나타내는 표현, 고마움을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 공부할 예정이에요. 오늘의 단어 1단계 공부하고 고맙습니다 표현 공부하고 그에 따른 대답 표현 여러 개가 있는데요. 하나씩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단어, 중국어 단어 한쪽에 적어 놓았고요. 한국어 해석 반대편에 적어 놓았으니까 같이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단어, 谢谢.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란 말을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표현이에요. 谢谢,谢谢. 두 번째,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란 표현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데요. 太感谢了,太感谢了,太感谢了 이렇게 읽어줍니다. 세 번째, 고맙습니다 란 표현에 대한 대답 표현이에요. 不客气,不客气,不客气. 네 번째, 같은 느낌의 표현인데요. 不用谢,不用谢,不用谢 이렇게 읽어줍니다. 그 다음, 没事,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란 표현인데요. 没事,没事, 是 발음을 할 때 혀를 꼬불 굴려주어서 是 이렇게 읽어주세요. 그 다음 没有 원래는 없다 라는 표현의 뜻인데 여기서는 아 아니야 아니야 뭐 그런 걸로 고마워하고 그래 이런 표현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没有,没有. 자, 이제 표현으로 넘어가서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하나씩 짚어볼까요? 고맙습니다. 표현, 기본적인 가장 대중적인 표현. 고맙습니다. 谢谢,谢谢,谢谢. 같은 한자인데 앞에는 사성으로 처리가 되고 뒤에는 경성으로 처리가 되죠. 똑같은 한자가 두 번 반복되기 때문에 앞에는 강하게 읽고 뒤에는 가볍게 읽는 거예요. 원래 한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성조는 사성이지만 앞에는 강하게 읽고 뒤에는 가볍게 읽는다. 谢谢,谢谢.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원래 고마운 게 이만큼이라면 훨씬 고마운 거, 정말 고마운 표현 나타낼 때 쓰이는 표현이 있는데요. 두 개 들고 와 보았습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된 한자에 대해서는 바로 뒷페이지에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太感谢了, 정말 고맙습니다. 그 다음 완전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非常感谢,非常感谢. 앞에 단어에서 다루지 않았죠? 非常 매우, 너무나도, 엄청 엄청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非常感谢 완전 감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두 표현을 함께 적어놓은 이유는 太感谢了,太感谢了 구어체에서 이야기할 때 많이 쓰이고 밑에 있는 非常感谢 문어체에서 조금 비교적 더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살짝 차이가 있지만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만큼 감사한 것보다 훨씬 더 감사한 표현을 나타낼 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초록 색깔로 표시된 표현에 대해서 보충 설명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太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了 중간에 뭔가 들어가요. 太 어쩌고 저쩌고 了 너무 어쩌고 저쩌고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 돌아가 보면 太感谢了 너무 感谢了 너무 고맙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太感谢了. 그리고 非常 대단히 너무너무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非常 이거는 이제 너무너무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 많이 쓰이니까 자주 쓰이는 수식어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非常 너무너무너무 感谢 감사합니다. 완전 감사합니다. 이제 대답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앞에서 감사합니다 표현 谢谢 정말 감사합니다. 太感谢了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非常感谢 이렇게 배웠잖아요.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할 때 어떻게 쓰이나 한번 정리해 보았어요. 첫 번째, 천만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不客气,不客气 천만에요 란 뜻입니다. 그 다음 괜찮아요 란 의미가 있는데요. 不用谢,不用谢,不用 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할 필요가 없어요? 谢 감사할 필요가 없어요. 不用谢 괜찮아요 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用 가운데 있는 한자 用 빼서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不用谢,不谢 둘 다 괜찮아요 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不用谢,不谢. 다음 괜찮아요 란 또 다른 뜻이 있는데요. 没 없다 란 뜻이고요. 没事 일이란 뜻이에요. 뭐 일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没事 괜찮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네 번째 표현 또 괜찮아요. 아이 뭐 이런 걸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인데요. 没有 없다란 뜻이에요. 没有没有没有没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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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고마워할 필요 없어. 괜찮아요. 没有没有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자, 대답 표현 복습해보면 첫 번째 不客气, 천만에요. 두 번째, 不用谢, 괜찮아요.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세 번째, 没事, 괜찮아요. 별일 아니에요. 네 번째, 没有,没有, 괜찮아요. 아유, 뭐 이런 걸로 没有,没有,没有를 두 번 이야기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란 표현과 그에 대한 대답을 함께 공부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 지금 마지막 슬라이드 밑에 줄에 중국어로 8글자 제가 써놓았잖아요. 뒤에 4글자 보면은 谢谢大家 라고 쓰여 있어요. 谢谢大家,谢谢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고요. 大家 여러분 이런 뜻이에요. 오프닝 할 때 大家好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大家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잖아요. 谢谢大家 여러분 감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6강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谢谢大家 감사합니다. 7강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복습 퀴즈 타임입니다. 6강에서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표현에 대해 공부를 해보았는데 오늘 어떤 복습 퀴즈 3문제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들어가 볼까요? 각 문제마다 시간은 3초씩 제공이 되는데요. 맞는 답이라 생각이 드시면 1, 틀린 답이다 생각이 드시면 2, 손가락으로 1, 2, 1, 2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 3, 2, 1. 정답은 1. 谢谢라고 하면 不客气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데요. 谢谢 감사합니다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不客气 천만에요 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谢谢라고 하면 不客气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겠죠. 두 번째 문제 3, 2, 1. 맞아요. 太 어쩌고저쩌고 了 너무 뭐뭐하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간에 무슨 단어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요. 너무 어떻게 한지에 대한 어떻게 어쩌고저쩌고에 대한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太感谢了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太感谢了太感谢了 이 표현 꼭 기억해 주세요. 1번입니다. 세 번째 문제 3, 2, 1. 이거는 2번이에요. X 답안인데요. 왜냐면 不用谢,不谢 가운데 用 한자를 빼서 대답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괜찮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不用谢, 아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뭐 이런 걸 가지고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같은 의미로 不谢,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用 한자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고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두 표현 모두 같은 의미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오늘의 복습 퀴즈 타임 여기까지 진행되었고요. 6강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7강에서 만나요. 안녕.